이뇨제는 심장병에 있어서 엄청 중요한 약이에요. 그리고 보호자분들이 상당히 쓰기를 꺼려하는 약이기도 하고요. 이뇨제가 어떤 역할을 하느냐? 신장한테 소변을 더 많이 만들어내라 라는 게 이뇨제예요. 그러면 신장 입장에서는 혈액도 안 주는데 갑자기 이뇨제를 주고서 일을 더 시킨다고? 월급도 안 주면서 갑자기 야근을 시킨다고? 그만할래요? 하는 거죠. 그래서 신장이 손상이 돼요. 안녕하세요, 김예원입니다. 오늘은 심장약에 대해서 알아볼 시간을 가질 건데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십니다. 조기에 심장약을 먹으면 안 되는지, 심장약을 평생 먹어야 되는 건지, 합병증은 생기는 건지 많이 궁금하셨죠? 오늘은 제가 그거에 대한 답을 드릴 텐데요. 이제부터 심장약과 심장약의 기전, 왜 문제들이 생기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강심제로 알려져 있는 피모벤단, 되게 유명한 약이죠. 복용했을 때 생존 기간을 늘려주고 진행 단계를 늦춰주는 아주 유용한 약이죠. 일반적으로 강심제를 복용했을 때 심장의 근육의 탄력성을 좋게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혈관이라든가 심방의 확장을 도와줘서 전부하라는 것을 줄여주게 되고요. 전부하 좀 더 설명드릴게요. 일반적으로 이런 강심제를 사용하는 단계가 비 투 단계에서부터 많이 시작을 합니다. 씨 단계 당연히 그렇고요. 비 단계도 마찬가지고요. 점차 약을 늘려가기도 하고요. 빈도를 짧게 자주 먹기도 합니다. 자, 비 투 단계에서부터 약을 복용했을 때 실제 논문 결과, EPIC study라는 논문 결과에서 보게 되면 비 투 단계에서 약을 복용했을 때 씨 단계로 가는, 심부전으로 가거나 심장병으로 인해서 사망할 수 있는 기간이 안 먹었을 때에 비해서 약 오백 일 정도? 일 년 반 정도의 기간이 늘어난다고 합니다. 즉 비 투 단계에서부터 먹으면 그만큼 더 오래 살 수 있는 거겠죠. 자, 여기서 질문. 비 원 단계에서부터 복용하면 안 되나요? 비 원 단계에서부터 복용을 하기도 합니다만 아직 데이터가 없어요. 비 투 단계에서 복용을 했을 때 확실히 씨 단계까지 가는 시간이 늘어났다. 그리고 사망률도 줄었다. 생존 기간이 늘었다 라고 하는 정말 많은 논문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비 원 단계에서는 아직 그런 논문들이 발표되지 않았어요. 실제로 비 원 단계에서 복용을 했을 때와 복용하지 않았을 때 비 투 단계, 씨 단계까지 가는 기간이 큰 유의는 없다. 먹든 안 먹든 차이는 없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비 원 단계에서 약을 복용하지는 않습니다. 약을 복용하면 안 되는 건가요? 그런 건 아닙니다. 부작용이 생기나요? 뭐 그렇지도 않습니다. 피모벤단의 저용량 같은 경우는 뭐 엄청나게 많은 부작용을 갖고 있지는 않고요. 평생 먹는 약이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먹어서 문제가 되진 않지만 그렇다고 꼭 먹어야 되는 단계는 아니라는 거죠. 비 투 단계는 보통은 먹어도 돼요. 꼭 먹어야 되느냐? 보호자분이 여쭤보면은 먹어도 되고 안 먹어도 됩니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다만 먹으면 도움이 됩니다. 생존 기간도 늘려주고 뭐 진행 속도를 늦춰주는데 도움은 됩니다. 씨 단계는요? 꼭 먹어야죠. 안 먹으면 안 되나요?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을 씨 단계에서는 무조건적으로 권해드려요. 꼭 먹이셔야 되고 폐에 물이 찰 수 있고 진행 속도가 빠르고 지금 당장 뭐 한, 한두 달은 괜찮을지 모르겠지만 우리 강아지가 한두 달 살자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오래오래 살자고 하는 거니까 그래서 저희는 꼭 권해드립니다. 다음은 이뇨제입니다. 이뇨제는 심장병에 있어서 엄청 중요한 약이에요. 그리고 보호자분들이 상당히 쓰기를 꺼려하는 약이기도 하고요. 왜 이렇게 이뇨제에 대한 것을 싫어하실까요? 가장 대표적인 거는 신장에 대한 부담이겠죠. 맞습니다. 실제로 이뇨제를 쓰면 신장에 부담이 많이 생기고 신부전으로 진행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요, 단순히 이뇨제 때문에 신장이 부담이 되는 건 아니에요. 제가 잠시 설명을 드릴게요.
혈액이 역류를 해요. 이첨판이 문제가 생겨서 피가 역류하겠죠? 똑같은 내용입니다. 와서 여기 커지겠죠. 이쪽에 피가 몰리게 되면요, 앞으로 가는 피는 어떻게 돼요? 줄어들겠죠. 감소해요. 그럼 얘가 돌고 돌아서 전신으로 갈 거 아니에요. 가장 대표적으로 신장이란 장기로 갑니다. 신장으로 가는 혈액이 있는데 앞으로 가는 혈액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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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서 줄면 신장은 혈액이 부족하다고 느껴요. 부족하다고 느끼니까 심장한테 자꾸 피를 보내달라고 얘기를 해요. 피를 보내달라고 얘기를 하면 심장은 어 이상하다, 나는 피를 보냈는데 라고 생각하면서 계속 피를 보내겠죠? 근데 그럴 때마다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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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류가 생길 거예요. 그럼 앞으로 가는 피는 계속 계속 줄어들겠죠. 그러면 심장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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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가 부족한 상황이 생겨요. 자, 아주 극단적인 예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제가 아르바이트를 하는데요. 제가 신장이에요. 아르바이트를 하는데 사장이라는 심장이 갑자기 월급을 주기로 한 것보다 적게 줘요. 계속해서 주세요 라고 말을 해도 계속 계속 계속해서 적게 줘요. 즉 신장, 콩팥은 혈액을 받으면서 에너지를 쓰고 영양분을 받고 그걸로 필요한 것들을 해요. 근데 심장이 계속 피를 보내지 않아요. 그러면 콩팥은 어떻게 되겠어요? 신장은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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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지죠. 제가 알바하는데 하고 싶겠어요? 안 하고 싶겠죠. 그런데 갑자기 심장병이 생기기 시작을 하면서 엄청나게 많은 피가 역류를 하게 되고, 그럼 더 많은 피가 줄어들게 될 것인데 약을 먹기 시작을 합니다. 바로 이뇨제를 먹어요. 이뇨제가 어떤 역할을 하느냐? 신장한테 소변을 더 많이 만들어내라 라는 게 이뇨제예요. 그러면 신장 입장에서는 혈액도 안 주는데 갑자기 이뇨제를 주고서 일을 더 시킨다고? 월급도 안 주면서 갑자기 야근을 시킨다고? 그만할래요? 하는 거죠. 그래서 신장이 손상이 돼요. 즉 혈액이 제대로 가지 못해서 일 차적인 원인이 생기고요. 거기에 이뇨제까지 생기니까 이 차적인 문제들이 생겨요. 실제로 신장 수치가 많이 높아졌을 때 이상하게도 이뇨제를 써서 문제를 개선했을 하게 되어 신장 수치가 다시 좋아지는 경우도 생깁니다. 신기하죠? 바로 그것은 어느 정도 콩팥, 신장의 혈액이 제대로 공급됐을 때 좋아지는 경우예요. 물론 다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런 경우들이 생깁니다. 자, 그래서 이뇨제를 복용하게 되면 신장이 손상되는 건 맞지만 무조건적으로 이뇨제만으로 되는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뇨제를 복용을 하면 심장병에 걸린 아이들한테 물을 많이 먹이라고 말씀드려요. 선생님, 물을 많이 먹이면 폐에 물 차는 거 아니에요? 네, 아닙니다. 꼭 그렇지 않아요. 기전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그게 다 폐로 물을 가지 않습니다. 물을 적게 먹었을 경우에 신장에 엄청나게 많은 손상을 가하니까 꼭 물을 많이 복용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자, 물을 많이 먹으면 결국 소장이라든가 그런 소화기 쪽에서 물을 흡수해서 몸의 탈수를 교정하거든요. 그러면은 신장으로도 이 물이 충분히 공급이 되니까 신장에서 부담을 좀 적게 느껴요. 그래서 물을 좀 많이 복용하는 게 좋습니다. 그럼 이뇨제를 왜 복용하느냐? 피가 역류를 하죠. 피가 역류를 하면 여기에 압력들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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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요. 그러면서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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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력들이 올라가면서 폐에 물이 차겠죠? 첫 번째로 폐에 물이 찬다 그랬죠. 이뇨제는 소변을 만들어내요. 즉 폐에 물이 찬 것을 빨아들여서 소변으로 배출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폐에 물이 찼을 때는 이뇨제가 너무너무너무 중요해요. 그 찬 물을 없애주는 거예요. 소변으로 밖으로 배출해주는 거죠. 그러면 폐에 물이 찬 거면 주사기 꼽아갖고 물 뽑으면 안 돼요? 라고 궁금할 수 있거든요. 자, 근데 좀 달라요. 제가 부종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이 부종이라는 게 세포에 물이 차는 걸 얘기를 해요. 흉강이라는 공간 안에 물이 차면, 소위 말하는 흉수라는 게 생기면 주사기로 뽑아낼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세포 세포 사이에 차요. 그러니까 이걸 주사기로 뽑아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혈액에서 물을 빨아내서 혈관을 통해 신장으로 보내줘야 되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뇨제가 첫 번째로 필요하게 되고요. 자, 이뇨제를 썼을 때 그런 압력들이 줄어들게 되는 게 두 번째입니다. 전부하라고 생기게 해요. 전부하. 영어로 치면 이제 preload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 로드, 로드라는 게 짐, 부담을 얘기를 해요. 전부하라는 거는 pre 이전, 심장 이전에 생긴 부하를 얘기를 해요. 즉 피가 역류를 하게 되면 이쪽에 계속 피가 몰리게 될 거 아니에요. 저희가 운전을 하는데 고속도로가 막혔어요. 고속도로가 막히면 여기 뒤에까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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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이 막힐 거 아니에요. 이게 막히는 게 생기겠죠. 그게 바로 심장 이전에 생긴 부하예요. 이런 부하를 이뇨제가 상당히 많이 개선시켜줍니다. 강심제 아까 설명드렸죠? 강심제는 어떤 걸 해주냐면 이 앞으로 가는 것을 잘 가게 해줘요. 뒤쪽에 많이 몰려있게 되면 앞으로 가는 양이 줄어들고 앞으로 가는 것이 충분하지 못하게 되거든요. 바로 그런 것들을 앞으로 잘 보내주게 해주는 역할이 강심제 역할입니다. 이런 것들은 후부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영어로 치면 afterload라고 얘기를 하죠. 후부하를 풀어주는 약들도 많고요. 뭐 강심제뿐만 아니라 혈관확장제 같은 경우도 후부하를 풀어줍니다. 이뇨제는 결국 이런 전부하라는 것을 줄여주기 때문에 폐부종이 생기거나 심장에 부담이 생기는 것을 최대한 많이 줄여줍니다. 그래서 이뇨제를 추가적으로 필수 약물로 쓰는 거죠. 어, 내성이 생기는 경우도 있어요. 최근 들어서 많은 분들이 여쭤보기도 하는데요. 퓨로세마이드라는, 퓨로세마이드라는 약이 있고 토르세마이드라는 약이 있어요. 둘 다 많이 쓰는 이뇨제입니다. 예전에는 퓨로세마이드 많이 썼었어요. 요새 추세는 토르세마이드를 많이 쓰는 추세입니다. 자, 이거와 이거에 대한 오해를 조금 하시는데 이 약이 엄청 세다, 그래서 더 안 좋다 라고 말을 하지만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실제로 이 약은 퓨로세마이드의 약 열 배 정도의 힘을 가지고 있어요. 그럼 열 배 쓰느냐? 아니거든요. 이 아이가 일만큼 썼으면 얘는 영 점 일 쓰면 돼요. 그럼 비슷한 효과를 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이 아이를 많이 쓰느냐면 최근 연구 결과에서 퓨로세마이드의 내성이 상당히 심합니다. 특히나 구강으로, 입으로 먹었을 때 효과가 사십 퍼센트 정도밖에 나지 않습니다. 그러면 즉 이 아이한테 일의 용량을 썼을 때 실제로 몸이 느끼고 필요하게 작용하는 용량은 영 점 사에서 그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즉 상당히 내성이 심하고 생체 이용률이라고 하죠. 예, 그런 것들이 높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약의 용량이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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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게 되는 경우들이 생겨요. 반면에 얘는 이 토르세마이드는 이용률이 좀 높습니다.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흡수율이라고 하죠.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이 아이가 쓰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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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됐을 때 이 아이로 넘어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실예를 하나 들어드리면 퓨로세마이드를 저희가 실제로 예전에 이 점 오 밀리그램 썼던 아이가 있거든요.
그 아이를 토르세마이드로 바꿨어요. 지금 영 점 영칠 밀리그램 먹어요. 쉽게 얘기하면 퓨로세마이드 영 점 칠 밀리그램과 영 점 영칠 밀리그램이 동일하다고 봤을 때 엄청나게 많이 줄어들었죠. 그러면 어느 게 더 좋으세요? 저는 적게 쓰는 게 좋거든요. 내성과 이용률이 적기 때문에 토르세마이드로 많이 바꾸는 추세고요. 단 퓨로세마이드가 먹는 약에 한해서 그래요. 먹었을 때 위장관계에서 소화가 잘 안 돼요. 흡수가 잘 안 돼요. 주사제로 썼을 때는 좀 달라요. 주사제로 썼을 때는 효과 웬만한 거 원하는 만큼 다 납니다. 결국 이뇨제라는 거는 되게 민감하게 작용하는 약물이거든요. 왜냐하면 그만큼 부작용도 심하고요. 충분한 효과를 내야 되기 때문에 이뇨제가 얼마만큼 필요하고 어느 정도 필요한지, 그리고 이게 신장에 얼마만큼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지는 좀 더 정확한 검사가 필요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정기적인 초음파 검사랑 신장 전해질 검사로 그런 것들을 관리를 해야 됩니다.